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 그 세 번째 문법, 세 번째 시간으로 형용사에 대해서 살펴보자고요. 형용사가 뭐라고요? 말로 형용할 수 없다고요? <laughs> 그런 형용이 아니라 뭐 비슷할 수도 있네요. 그 형용이 그 형용인데 형용사는요. What kind? 그렇죠? Adjective, 그렇죠? Telling what kind. 어떤 종류냐? 그러니까 boy가 있는데 어떤 boy냐? 그렇죠? 예, girl이 있는데 어떤 girl이냐? Beautiful girl. 그렇죠? 예, highway다. 어떤 highway냐? Lonesome highway다. 사람들이 거의 없는 highway다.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종류냐, 어떤 것이냐, 그렇죠? 그거를 가르쳐 주는 것이 형용사인데, 형용사를 저는 뭐라고 부르냐면요. Coloring이라고 불러요. Coloring. 색깔을 입힌다. 예를 들어서 그냥 여러분들이 밋밋하게 사용되어지는 어떤 것들에 그래서 the man is wearing, 그쵸? A shirt. 어떤 셔츠냐? 어떤 종류냐? Red shirt. 빨간 셔츠야. 이런 식으로 컬러를 입히잖아요. 그렇죠? 저는 coloring이라고 불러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writing 할 때 또는 말을 할 때도 이렇게 형용사를 여러분들이 사용을 많이 하면은 더 말을 하실 때 더 뚜렷하고 디테일하고 더 자세하게 컬러를 입혀서 말하는, 마치 컬러 TV 보는 거랑 똑같이 흑백 여러분들 TV 보는 거랑 무척 다른 느낌을 받게 되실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요, 형용사는요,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고 있는 형용사들, 그래서 white, 그쵸? 형용사가 맞죠? 뭐 이런 형용사, 예, 이런 형용사 또는 happy, 뭐 이런 일반적인 형용사가 있는데 비해서 pp라고 하는 past participle, 동사에다가 ed를 붙여서 과거 분사를 만들어주는 형용사가 있죠. 마치 여러분들이 수동형에 사용되는 passive voice에 사용되는 것이 바로 이러한 그 수동형의 그 형용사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능동형의 형용사가 또 있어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my mom is cooking. 그렇죠? 여기서 이 cooking이라고 하는 놈이 현재 분사, 바로 present participle, 바로 능동형의 형용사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능동형의 형용사는 뭐를 갖는다? 목적어를 가질 수가 있어요. Our dinner, 우리의 저녁 식사를 요리하는 중이죠. 그런데 어때요? 수동형의 그 형용사는 바로 전치사를 갖지, preposition, 전치사를 갖지 목적어를 바로 못 갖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We are interested. 그렇죠? 수동형이죠. We are interested. 우리는 관심 있습니다. 무엇에? English가요. 그렇다고 해서 we are interested English 이렇게 안 하고요. In English class 그러면은 우리 in이라고 하는 전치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in은 목적어가 아닌 거죠. 전치사구를 목적어로 갖는다. 제발 이런 설명은 제발 좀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전치사가 목적어인 줄 아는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제발 그렇게는 설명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형용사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동사에다가 ing 붙여서 만들 수가 있고 또 동사에다가 ed 붙여서 수동형의 그 형용사를 여러분들이 또 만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명사에다가 여러분들이 또 ly를 붙여서 형용사를 만들 수가 있죠. cost, 값이라고 하는 건데 ly를 붙여서 값비싼, love에다가 ly를 붙여서 사랑스러운, friend에다가 ly를 붙여서 친절한, time에다가 ly를 붙여서 시기적절한, 뭐 이러한 것을 만들 수가 있죠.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이면 부사가 되지만은 명사에다가 ly를 붙이면 형용사가 된다고 하는 사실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명사에다가 ly를 붙였지만은 시간을, 때를 나타내는 것들은 부사로도 사용되기 때문에 똑같은 내용이지만 부사로도 사용된다는 것에 여러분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부사편에서 형용사와 부사를 다시 한번 비교하여서 사용, 쓰임새를 정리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부사편을 여러분들이 기대하시고요. 좀 더 자세하게 형용사와 부사를 비교하는 것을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이왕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white에다가 en을 붙이면 뭐예요? en이라고 하는 것은 접미어죠. 누구를 만들어주는? 동사를 만들어주는 것. 그래서 whiten 그렇게 되면 뭐예요? 하얗게 만들어주다죠. whiten에다가 또 ing를 붙이니까 whitening 그러죠. 얘는 이제 또 동명사죠. 학생들에게 여러분들 그 종이 한 장을 주놓고요. 여러분들 아는 명사 한번 쫙 20개만 써보세요. 그러면 쓰거든요. 그러면 자, 거기다가 ly를 일제히 붙여보세요. 형용사군요. 그쵸? 이런 식으로 해서 학생들이 이미 알고 있는 어휘를 늘려주는 방법도 한 좋은 방법이죠. 자, 여러분들 형용사 20개만 써보세요. 그리고 그 뒤에다가 en을 한번 붙여보세요. 그렇죠? 동사로 변했군요. 자, 거기다가 ly를 붙여보세요. 그렇죠? 예, 그러면 또 부사네요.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연습을 시켜주면 학생들의 어휘력이 급상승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런 방법으로도 학생들의 어휘를 늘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문제 다 푸셨죠? 형용사? 예, 형용사를 보시면은 1번 정답은 responsible, 책임이 있는. 2번에는 no가 들어가야 되겠고 3번 같은 경우에는 예, later, 더 늦은. 4번 같은 경우에는 confidential, 5번 같은 경우에는 detailed, 6번 같은 경우에는 dedicated, 그렇죠? dedicated, I'm sorry, dedicated. 그 다음에 7번 번에 versatile, 다재다능한. 8번에 보니까 necessary, 필요한. 그렇죠? 그다음에 9번에 보니까 related, 관련된. 10번에 보니까 unexpected, 예기치 않은. 11번에 vital, vital 또는 vital, 중요한. 12번에 current, 2번이라는 얘기는 current이죠. Next도 2번이 될 수가 있겠지만 next fiscal quarter라고는 사용하지 않죠. current이라는 말을 쓰죠. 13번에 affordable, 가격이 적당한. 14번에 elegant, 우아한. 15번에 innovative, 혁신적인. 16번에 quiet, 그렇죠? quiet.
이상으로 형용사를 마칠 텐데요. 형용사 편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내용들, 능동의 형용사, 그다음에 수동의 형용사를 잘 살펴보시고요. 그런 부분에 초점을 둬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학생들에게도 그 포인트 잘 적용시켜 주길 바랍니다. 부사편에서 형용사와 부사가 비교해서 설명이 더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4편 부사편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